안녕하세요, 이동섭 작가입니다.
안녕하세요, 남실장입니다.
자, 오늘도 좋아요와 구독.
네.
아, 야, 내가 이런 얘기를 계속 할 줄 몰랐네. <laughs> 자, 어, 오늘 저희가 마련한 음, 시간은 좀 역사적으로 어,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어, 이천 년대까지 그 우리나라 베스트셀러들이 어떤 게 있었는지를 한번 살펴보고 어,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왜냐하면 베스트셀러를 통해서 어, 한국인들의 욕망, 관심 뭐 이런 것들이 지금 어디쯤 있는지 한번 살펴볼 수 있다.
음.
이십 세기 베스트셀러 이십 권이 있네요. 그 일 등은 뭡니까?
일 등이 이문열의 삼국지예요.
와, 열 권짜리.
열 권짜리. 이게, 이게 이제 천구백구십구 년 그 기록인 뭐야 자료인데 <clears throat> 천백삼십만 권이 팔렸네요.
네. 와, 그러니까 열 권이 합쳐서 천백삼십만 권.
그렇죠.
그러니까 백삼십만 명이 뭐 한 권, 열 권 샀으면 그렇게 되겠네요.
네.
야, 민음사는 그냥 이걸로 건물 몇 채를 지었겠다.
네네.
<laughs> 이 등은?
이 등이 그 고려원에서 나온 소설 영웅문.
우와, 진짜 오랜만에 들어본다.
네, 이게 근데 열여덟 권짜리였어요.
와, 이게 팔백만이나 팔렸네요.
와. 네. 그다음 삼 위가 퇴마록.
진짜 오랜만에 들어본다.
저희 학창 시절에 엄청 봤잖아요.
야, 잊혀진 고전이네요.
네.
사 등은?
사 등이 이제 소설 손자병법.
야, 우리나라 무슨 저기 활극의 나라야? <laughs> 일, 이, 삼, 사 등이 다 이런 거네.
저 이거 집에 있어가지고 저도 좀 봤던 것 같아요.
이 소설 손자병법은 그 같은 제목으로 티비 드라마도 만들었잖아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직장 생활에 관한.
음.
아, 손자병법. 오 등은?
그 다음이 이제 조정래의 태백산맥.
아, 이건 몇 권 팔렸어요?
이게 사백오십만 권.
와, 지금 나오면 이거 몇 권 팔릴까? 태백산맥.
그러니까 이십삼 년 동안 더 많이 팔렸겠죠. 네.
그랬을까? 나는 안 팔렸을 것 같은데.
아, 정말.
태백산맥 지금 나오면 십만 권 팔릴까? <laughs>
그 다음이 이제 장길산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그 다음 소설 동의보감, 토지.
아, 어, 토지도 많이 팔렸네요.
그 다음에 인간시장.
야, 김홍신의 인간시장.
인간시장에 삼백오십만 부가 팔렸구나.
아마 지금 십 대, 이십 대들은 모르시겠지만 김홍신이라는 소설가가 있었는데 이 인간시장으로 장관도 했나 그랬죠.
어. 네. 아, 네.
국회의원까지 갔나?
아, 국회의원 했던 것 같아요.
장, 국회의원 했었죠.
네.
야, 그러니까 그랬던 시대가 있었어요.
네. 뭐 그리고
십일 등이 오, 시집이네요.
예, 홀로서기.
야, 서정인의 홀로서기. 예, 입지전적인 작품이죠.
그다음에 그다음에 이제 반갑다 논리야.
야,
그다음에 소설 토정비결.
토종빌 아까 나오지 않았어요?
아까 동의보감.
동의보감. <laughs> 같은 작가 아닌가?
<laughs> 이거 소설 목민심서도 있어.
아, 진짜?
<laughs> 나중에 보면. 그다음에 아리랑.
아리랑.
조정래 아리랑. 여기 있네. 세상을 보는 지혜.
아, 이게 이제 자기계발서 같은 거구나.
아니요, 이거는 그 유명한 경구들, 좋은 말들 모음집이에요.
지난번에 얘기했던. 아, 모아놓은 거. 아,
그 다음이 마음을 열어주는 백한 가지 이야기.
야, 이것도 기억난다, 제목.
네, 그 다음이 소설 목민심서.
뭐, 이 진짜 많이 팔렸네.
그 다음에 나의 문화유산 답사기.
와, 대단하다.
네, 네, 그 다음에 잃어버린 너.
이백삼십만 권 팔렸네요. 그래도.
이거는 제가 되게 낯설다.
이건 뭐야? 잃어버린 너?
음,
아, 이거 그, 그 신파에 가까운 멜로 소설 그거였나 보다.
음, 네, 네. 그 다음이 이제 양귀자의 천년의 사랑이 이백십만 부가 팔렸네요.
영화도 있었다. 이백, 이백십만 권. 아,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이십 세기 베스트셀러를 보면 어, <laughs> 활극과 역사소설, 주로 있네요, 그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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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어, 그리고 이제 시집인 서정윤의 홀로서기가 있다는 게 또 놀랍고, 어, 나의 문화유산 답사기, 예, 그런 게 좀 눈에 띄네요.
음. 음.
아마 이제 구십 년대 들어서 사람들이 국내 여행 다니기 시작하면서 나의 문화유산 답사기 같은 게 좀 많은 관심을 받은 게 아닌가 싶은데, 좀 이제 하나씩 좀 들어 살펴보자면 천구백육십 년대는 <laughs> 우리가 태어나기 전인데 어, 이때 가장 많이 팔린 책들 중에서 어, 이 제가 가장 관심이 가는 것은 전혜린 책이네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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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아. 네.
어, 이 책이 그렇게 많이 팔렸어요?
어딘가 있을 텐데.
음, 전혜린은 어, 있네요. 어, 근데 의외로 되게 재밌어요.
<laughs>
이 책.
음.
저 읽어보면 아버지, 그러니까 부성 컴플렉스의 대표적인 지식인이었죠.
음.
그래서 그, 뭐 극단적인 선택을 했는데, 아, 전혜린 에세이가 육십 년대에 아주 베스트셀러였다는 게 되게 특징적이네요.
음. 네. 그다음에 뭐 대표적으로 이제 최윤은의 광장.
아, 이게 육십 년대 나왔구나.
네.
아,
그다음에 뭐 박경리의 김약국의 딸들.
아, 김약국의 딸들.
네. 그다음에 속에 저 바람 속에 이 책 집에 있었던 것 같아요. 이어령.
이어령이 소설가예요?
아니요, 아니요. 에세이.
에세이죠?
네네. 그냥 비평가로 시작을 했다가 에세이 주로.
음, 음. 근데 천구백육십 년대면 책을 어, 그 외에 그 집집마다 다니면서 막 전집 팔던 시대 아니에요?
음. 그렇죠.
그죠?
전집의 시대죠.
백과사전 같은 거 이렇게 막 빨간 표지.
그게 이제 의류문화사, 정음사 판 이제 세계문학 전집 세로판 녹색으로 된 표지로.
어. 네. 뭐 그런 것도 있었고 빨간 표지로 된 뭐 그런 것도 있었던 것 같은데, 그런 책 팔러 다녔던 사람들이 저희 집에 오고 막 그랬던 것 같아요.
네. 엄청 많았. 음.
그 그때도 꽤 비쌌어요, 그런 책들이.
그쵸. 음.
그래서 우리 아빠가 안 사줬어. 아, 우리 엄마가 안 사줬어. 아빠가 살려고 사라 그랬더니 엄마가 안 사주고.
음.
그랬는데 이때는 천구백육십 년대가 사실은 우리나라 역사에서 격변이면 격변이죠.
음. 네.
사일구, 오일육 그럴 때니까 사람들이, 근데 또 오십 년대는 아니야.
음. 음, 음.
전쟁이 끝나고 나서 이제 일해서 열심히 돈을 벌던 시대니까 이 백과사전이 잘 팔린다는 것은 이게 십팔 세기 유럽도 그랬거든요.
음.
이제 처음 백과사전이 만들어지고 십구 세기 이때가 엄청난 교양의 폭발 시대였어요.
네네.
그래서 사람들이 교육에 투자하던 시대.
음.
예, 그래서 신분제가 사라진 때니까 어, 예전에는 신분제에서 귀족들이 이제 교양인이었잖아요. 대체로 뭐, 뭐 부르주아도 있었지만, 그러니까 이때는 우리나라에서 드디어 이제 나는 못 배웠으나 어, 너희들은 공부 한자 더 해야 된다.
<laughs>
뭐 집에 있는 물건을 훔쳐가도 머리에 든 건 못 훔쳐간다. 막 이러면서 막 공부 엄청 시켰잖아요.
음. 맞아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육십 년대를 특징 짓는 거 아닌가 싶어요.
음, 네.
근데 전집의 시대인데 전집은 통계가 안 나오나 보다.
어, 그러게요. 그런 거는 그러게요.
음, 그런 건 좀 없는 게 좀 아쉽네요. 천구백칠십 년대, 자 이제 시절이 조금 더 좋아졌는데 정치적으로는 좀 암울했죠.
음. 네.
정치적으로는 좀 박정희 정권이어서 좀 이렇게 억압적인 그런 시대였고 민주화에 대한 욕망이 강했던 그런 때인데 경제적으로는 조금 음, 상황이 좋아졌던 산업화 시대였는데,
음. 이때 이제 대표적인 게 조세희의 난장이여 쏘아 올린 작은 공.
아, 그렇네요.
뭐 황석영의 객지, 뭐 이청준 당신들의 천국 이런 책들이 있고 한편에는 또 이제 이런 대중소설 별들의 고향,
나, 아, 아, 대표적인 게 최인호의 별들의 고향이겠구나.
네, 영자의 전성시대 뭐 이런 책들.
겨울 여자, 아, 호스티스 문학 이런 말이 있나요?
네, 있어요. 그 당시에.
어, 우리나라 칠십 년대 한국 영화 찾아보시면 지금 나오는 영화들과 너무 격이 다르죠.
음, 음, 음. 네.
그래서 저 때는 한국 영화라고 안 그러고 뭐라고 그랬습니까?
뭐라 그래요?
방화라고 했어요.
<laughs>
외화, 방화 이렇게 얘기했어요. 왜냐하면 이때 방화가 무슨 방자인 줄 아세요?
무슨 방자예요?
지방할 때 방자예요.
지방.
그러니까 외화, 유아이피 직배 외화는 이제 선진국 좋은 거고 방화는 지방의 영화.
어, 지방 방방 방방곡.
예. 그리고 칠십 년대에 이제 박정희의 어떤 정치 전략 중에 하나였잖아요.
<laughs>
그런 에로티시즘을 적극적으로 열어준다. 이 일본처럼.
음, 음,
그래서 이제 이 에로티시즘을, 그러니까 성적인 부분들이 굉장히 허용됐죠.
음, 음,
정치적으로는 억압하되 그런 어떤 성적이나 문화적으로는 좀 풀어주는 그런 때였기 때문에 이런 호스티스 문학 그리고 이걸 기반으로 하는 영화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막 무릎과 무릎 사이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왜 팔십 년대인가 하여튼 뭐 그런 영화들이 잘 됐고, 그리고 어, 생텍쥐페리 어린 왕자도 눈에 띄네요.
음, 음, 음. 네, 그때 이제 뭐 러브스토리, 뭐 갈매기의 꿈, 뭐
아, 갈매기의 꿈, 에릭 시걸 아닌가?
<laughs> 리차드 바크, 에릭 시걸이 러브스토리죠.
갈매기 꿈 아닌가? 어, 에릭 시걸은 누구지? 아, 그런가요?
네.
어, 하나는 맞네.
아, 네.
<laughs> 아, 그리고 이제 이 와중에도 이런 시대의 흐름과는 완전히 동떨어져 있는 듯한 법정 스님의 무소유 또 눈에 띄네요.
<laughs> 어, 음, 네,
그러니까 약간 이런 혼돈스럽다 그럴까요? 이제 그런 게 있고, 그리고 이때가 이제 법무사에서 그 문고판 책이 좀 보급되던 때인가 보네요.
음, 음. 그렇죠. 범우 문고는 칠십 년대 나오고 그 다음에 삼중당 문고, 예, 장정일이 시까지 쓴 삼종, 삼중당 문고가 그런 이제 작은 문고판들 인기 있었죠.
음. 아, 삼중당 문고. 예. 예. 그게 이제 문고판 책, 요즘은 우리는 그런 문고판이 이제 안 나오는, 뭐 법무사가 지금도 나오긴 하지만 예를 들면 이 유럽은 좀 이게 보편화되어 있잖아요.
네, 네, 네.
음, 그래서 잘 우리한테 익숙하지 않은데 이 저는 문고판 문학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음, 뭐 갖고 다니기도 편하고 좋고.
음, 지금도 이제 각 출판사별로 많이 아마 약간 근데 굿즈 개념으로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너무, 너무 옛날 책들이 나오니까 지난 말에 신간도 이게 나오거든요.
음,
프랑스 같은 경우는 육 개월인가 지나면 보통 이제 내는 경우가 있거든요.
음, 네네.
예를 들면 그 시몬 드 보부아르의 뭐 제이의 성 이런 유명한 책들 같은 경우는 그냥 문고판도 나오거든요.
음,
그런 게 좀 차이가 있네요.
음.
그리고 자 팔십 년대, 예, 팔십 년대는
네, 팔십 년대로 넘어가면 이때 이제 어둠의 자식들, 그 다음에 인간시장.
아, 야 인간시장.
이게 이제 국내 최초 밀리언셀러였어요.
아, 그래요? 아, 이게 처음으로 사실 저도 이 책 샀던 것 같아.
네.
제가 사서 읽어봤던 것 같아요.
아, 어, 음.
너무 재밌었어요. 장, 장종찬인가? 주, 장총찬이에요?
장총찬. 네.
그 이 드라마도 만들어져서 박상원이 주인공이었잖아요.
<laughs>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게 되게 재밌게 봤어요.
음,
약간 현대판 활극 같은 거잖아요.
그렇죠.
약간 정의로운 사도가 악당을 물리치는.
음, 음.
지금 생각하면 어이없는 얘기인데, <laughs> 그죠?
하여튼 그런 인간시장의 최초의 밀리언셀러였고, 그 다음에 이문열이 드디어 보이네요.
그다음에 네, 젊은 날의 초상. 그다음에 이때도 그 소설 손자병법.
음, 아, 손자병법.
그다음에 김정빈의 단 이런 거 집에 꼭 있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네, 그다음에 의외로 이제 해방 전후사의 인식 뭐 이런.
음. 아, 또 이제 팔십 년대가 좀 그 민주화 운동이 본격화 터져 나왔던 때고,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그 사회 사회과학 서적들이 막 봇물 터지듯이 많이 나왔던 시절이기도 하죠.
네네. 그때 많이 나왔었죠. 어, 그래서 이제 베스트셀러에도 들 정도로 어, 나왔으니까 그 다시 읽는 한국 현대사 뭐 이런 책들도 나오고 그랬던 것 같아요, 저 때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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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리고 이때 나왔네요. 그 서종현의 홀로서기, 그리고 이해수녀님 뭐 그런 접시꽃 당신 이런 것도 나오고.
네, 네, 음,
팔십 년대가 그렇게 보면 좀 다양해졌네요.
그쵸.
사회과학 서적도 있고 그냥 그 장르 소설도 있고, 그 다음에 크리슈나 무르티 자기로부터 혁명 자기개발서도 있고, 뭐 여러 가지로 다 골고루 어떻게 보면 어, 있는 그런 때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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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이때 이제 뭐 태백산맥은 여기 없지만 없지만 대하소설들의 전성기였던 것 같기도 하고 시의 전성기이기도 하고 되게 역동적인 어떤 시절을 볼 수 있는.
구십 년대. 네. 음, 음, 그러네요. 거기서 싹이 터서 이제 구십 년대 드디어 아, 역사 소설이 이제 본격적으로 뭐 하나의 뭐 현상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였죠.
네, 네,
이게 동의보감, 이 토정비결.
네. 토정비결, 목 목민심서 이런 거.
아, 소설 동의보감과 토정비결의 작가가 다르구나. 저는 같은 사람인 줄 알았는데.
네, 네, 네.
그리고 어, 나의 문화유산 답사기. 아, 이게 드디어 나왔구나.
음, 음, 네,
그리고 최영미의 시, 저 때도 시집이 있었네요.
네, 네.
이 서른 잔치는 끝났다.
그리고 뭐 메디슨 카운티의 다리 이거는 영화 때문에 나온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 이게 소설이 너무 잘 돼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소설 저게 이제 불륜 뭐 그런 이야기잖아요.
어, 음, 그렇죠. 노년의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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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중년.
예, 예, 그렇죠. 중년. 그때 그때는 중년이죠.
음, 음,
중년의 불륜인데 그 불륜을 다루는 책 중에 이 베스트셀러 들어온 건 또 처음이네요. 어, 이렇게 어, 아, 파트릭 쥐스킨트.
음. 그 쥐스킨트의 존머시 이야기. 이것도 진짜 엄청나게 팔렸던 것 같아요.
저게 왜 잘 팔렸을까?
아, 이게 얘기 들어보니까 그 처음에는 책이 나왔을 때는 얼마 안 나갔는데 이걸 이제 애들이 엄청 사서 봤대요. 그러니까 그 중고등학생들이. 그러다 보니까 출, 출판사에서 중고등학생들이 자주 듣는 라디오에 광고를 엄청 낸 거예요.
어, 네.
그러니까 더 판매가 엄청 올라갔다고 하더라고요.
어, 존모 씨는 내, 내버려 두잖아. 나, 나 건드리지 마. 요즘 말로 하면 그냥 어?
어, 맞아.
은둔형 집돌이 얘긴데 그, 그걸 또 청소년들이 그런 심정이 또 있었나 보죠.
네. 음. 그 다음에 뭐,
구십 년대만 해도 우리가 정말 이 우리나라 지금과 좀 어떤 면에서 좀 비슷하게 베스트셀러들이 이제 반갑다 논리야 같은 약간 공부와 관련된 게 있고, 테마록, 아 테마록도 있었네요.
음, 음, 그쵸.
테마록 같이 완전 판타지도 있고 불륜도 있고, 아 그리고 한 권으로 읽는 조선왕조실록, 한 권으로 읽는다는 것도 중요하고 실록을 읽는 것도 중요하고, 그런 여러 가지 요소들이 요즘과 좀 비슷한 맥락이 있네요.
음, 음, 그쵸. 이, 이, 네.
아 근데 제가 우리나라 베스트셀러 소설의 역사에서 정말 순, 정말 많은 책을 팔지만 누구도 이, 문학평론가가 이야기하지 않는 소설가가 있죠.
음. <laughs> 김진병.
김진명.
썼다 한 백만 권인데 누구도 얘기해주지 않아.
<laughs> 맞아. 맞아.
예.
외로워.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나중에 분명히 다시 조명받을 거야. 그
음, 과연 그럴까요? 안 그럴 수도 있어요.
아니 왜냐하면 이거 너무나 이상한 현상이잖아요.
어, 음,
그 이게 십구 세기 이십, 십구 세기 유럽사 공부할 때 그런 거 있어요.
네.
되게 많이 팔렸던 책인데 그 비평가들이 그 시대 자료는 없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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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요즘 우리가 얘기하는 책들은 꽤 있어요.
음,
예, 그런 것처럼, 아니 농담인데 어쩌면 김진명을 어, <laughs> 우리 손자 때나 그 다음 때에서는 어, 진지하게 연구할 수도 있다.
음, 음. 저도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일, 이, 삼 봤던 것 같아요.
나도 읽었어요. 어, 이희소 박사 얘기잖아.
어, 어,
우리나라 핵 개발하는. 자, 그리고 이천 년대, 아, 드디어 이제 이천 년대, 이천 년대 눈에 띄는 게, 아, 저 책이 드디어 나왔네요.
음, 음. 해리포터.
해리포터. 엄청나. 그리고 이때는 티비 그 예능에서 느낌표였나? 책을 읽읍시다 이런 걸 통해서 책 소개 많이 했었죠.
맞아요, 맞아요.
어, 그렇게 많이 했던 것 같고, 네, 그런 것도 있었고, 누가 내 치즈를 옮겼을까?
뭐 아홉 살 인생 뭐 그런 책들 많이 팔렸죠.
뭐 이런 거.
음, 음,
그리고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
음.
아, 이런 책도 있었네요.
가시고기, 체게바라 평전,
아, 야, 저게 의외다. 저게 순위에 들었네요.
카르 노래도 있네요. 음, <clears throat>
카레노레는 그 이천이 년도에 이천사 년도였나요? 노무현 대통령 탄핵 당했을 때 노 대통령이 탄핵 기간, 그러니까 직무 정지가 되잖아요.
음, 네네.
그때 읽었다, 저 책을. 그러면서 저 책이 엄청 다시 회자가 됐었죠.
음,
카레노레. 이윤기의 그리스 로마 신화. 그러니까 이게 교양의 시대가 된 거야, 계속.
음,
그러니까 육십 년대부터 꾸준히 계속 이런 걸 사람들이 알고 싶어하는 거였던 것 같아요. 이천십 년대 저게 유행했죠. 맞아. 정의란 무엇인가. 이명박 시대잖아요. 마이클 샌델의 정의란 무엇인가. 그리고 아, 저거 내가 정말 싫어하는 아프니까 청춘이다.
<laughs>
아, 그리고 김어준이 쓴 닥치고 정치, 이런 사회 현상에 대해서 정면적으로 고민해보는 쪽과 어, 예능으로 가는 쪽과 아예 그냥 잊혀 있는 쪽과 이렇게 나눠지는 그런 거고, 하루키 책도 많이 팔렸나 보네.
네네. 음, 음.
일큐팔사.
일구팔사는 진짜 많이 팔렸죠. 전 세계적으로도.
어, 이천십 년대에 가장 특이한 건 저거네요. 해커스토익. <laughs> 성균관 유생의 나날. 어, 저것도 많이 팔리고.
음.
아, 저게 지난번에 얘기했던 그 베르나르 베르베르의 파라다이스.
크, 베르나르 베르베르 진짜 한, 한국의 김진명 아니다 뭐야.
어, 한국에 귀화해야 돼, 쟤. 한국 귀화해야 돼. 자, 이렇게 쭉 보니까 밀리언셀러의 유형이 어떻습니까, 대체로?
밀리언셀러는 보통 이제 그 해외에서도 유행한 책들이 국내에 들어와서 해리포터 같은 경우 반지의 제왕, 그다음에 뭐 파, 파울로 코엘료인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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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빈치 코드, 예, 코엘료, 연금술사, 어, 다빈치 코드, 어, 어, 잘 될 줄 알았는데 역시 잘 된 소설들, 어, 그게 하나가 있고,
예, 코엘료의 뭐 연금술사, 그다음에 뭐 아까 예, 다빈치 코드 이런 책들. 네네.
그다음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특이하게 그 마법천자문 시리즈나 Y 시리즈 아세요?
아, 맞아, 맞아. 아, 네네네네.
네. 그런 책들이 네, 학습 만화 그, 그런 게 많이 팔렸고, 그다음에 이제 미디어에서 소개를 해가지고 같이 뜬 경우, 그러니까 뭐 티비 책 프로, 책 소개해주는 프로에서 소개했던 책들이 많이 팔리거나 아니면 영화나 뭐 뮤지컬 원작 소설 이런 것들이 또 한 축을 담당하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영어 학습, 학습서 안 빠지죠.
학습 만화 일 년 일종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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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역시 안 빠지죠. 예.
네. 그 다음에 이제 이천 년대 이후로는 계속 이제 이런 그 자기계발서 이런 것들이 계속 이제 시류를 달리해서 나왔던 것 같아요.
아, 자기계발서. 네. 이 자기계발서는 기본적으로 한국인들이 없으면 안 되나 봐.
음.
이게 약간 아, 그 멋진 신세계의 소마같이 한 번쯤 읽어줘야 되나 봐.
음.
때가 되면 한 번씩 읽어줘야 되나, 읽어줘야 되나 봐.
음.
제목만 바뀌고 저자만 바뀌고 내용은 크게 달라지지 않는데 주로 계속 읽어.
음. 그러니까요.
어, 근데 그거 제 주변에도 자기계발서 열심히 읽는 사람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야, 그럼 이거 읽으면 이대로 해?
음.
안 하지. 왜 읽어? 아니 그냥 <laughs> 뭔가 달라지는 기분이 들잖아 그러더라고요. 아, 그렇구나. <laughs> 그 기분을 위해서 저 책을 사는구나.
저 책을 사는 기분, 새로운 책을 옆에 두는 기분, 뭐 이런 거죠.
예. 음. 그러니까 그 자기계발서 읽으면 자기 개발이 될 것 같은 기분.
기분이가 좋다.
인생을 기분으로 살 수는 없지만 그런 기분 때문에 이제 그런 책을 산다.
기분이 근데 더 점점 중요해지는 시대가 왔죠, 사실은.
맞아요. 예, 기분이.
음.
그리고 자기계발서는 점점 더 이제 그때 얘기한 것처럼 점점 여러 분야를 집어삼키면서 인문학 관련도 자기계발이 삼키고 그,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에세이도 자기계발이 삼키고 이렇게 사람들이 그러니까 점점 더 어떻게 살아야 될지 잘 모르겠고 그러니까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좀 알고 싶은데 그렇다고 막 니체를 바로 읽으면 이걸 잘 이해가 안 되니까 그 니체를 좀 쉽게 풀어내거나 아니면 그거를 자기계발서 방식으로 좀 써주는 그런 책들한테 좀 끌리나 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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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그러니까 뭐 유튜브도 사실은 자기계발화 이미 되었잖아요.
아, 그래? 우리 어떻게 해야 돼 그러면?
네.
음, 어떻게 하면 자기계발이 되는 거야?
<laughs> 우리 이제
야, 이렇게 살지 마 이렇게? 야, 유튜브 볼 시간에 운동해 이렇게?
우리도 그렇게 해야 되는데 사실은.
어, 유튜브는 내 것만 보고 니네 이제 운동해 이렇게?
<laughs>
유튜브 딱 요것만 보고 유튜브는 끄고 책 읽어 이렇게 해야 되나? <laughs> 자, 그런 게 이제, 어, 대체로 이제 밀리언셀러, 어, 베스트셀러의 유형이었고, 그럼 베스트셀러의 어떤 법칙 이런 거 한번 남 실장님 정리한 거 한번 얘기해 보세요.
네. 아, 일단은 제목 장사가 절반이다.
아, 아프니까 청춘이다 이런 거.
<laughs> 제, 제목이 너무 중요하다.
사람들이 다 거기에 일단 목은, 음, 그러니까 아프니까 청춘이다.
어, 제목에서 강한 기운을 받아야 돼. 이걸 어, 어, 뭐 참을 수 없는 존재의 가벼움도 그렇고요.
난 이제 진짜 제목이 다운 것 같아. 그건 그나마 내용은 좋잖아.
사실은. 아, 뭐, 네, 제목도 일단 사게 만들잖아요.
제목 좋, 제목 중요하죠. 그, 그 뭐죠? 그 노르웨이 숲보다 상실의 시대 그런 것처럼 그죠?
네, 네네.
제목이 참 중요해.
슬프네요. <laughs> 근데 그 제목이라는 것도 시대나 시기에 따라 달라진다? 좋은 제목이란 게?
그쵸. 지금은 어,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제 에세이류 같은 경우는 다 서술형이었잖아요.
아, 문장형 맞아요.
예, 문장형으로 나오고 그 다음에 뭔가 위안, 위로 이런 게 테마였잖아요.
어, 어. 어, 어, 어. 네네.
뭐 그런 게 있고 계속 바뀌기는 하겠지만 제, 제목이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제목을 잘 지어야 된다. 자, 그 다음은?
자, 그 다음은 혼자로는 안 된다. 뭔가 타이밍이 좋아야 된다.
아, 타이밍.
네, 그러니까 나의 문화유산 답사기 있잖아요.
답사기.
그거 같은 경우는 이제 서편제가 개봉을 해서 백만을 찍고 책이 나오자 이제 더 시너지를 받고, 그 다음에 뭐 반갑다 논리야 시리즈는 이게 구십사 년, 삼 년도에 나온 책인데 구십사 년도에 이제 본고사가 부활됐던 시기가 있어요.
음, 음, 음. 그쵸, 맞아요. 아, 수능과 본고사 같이 했죠, 구십사 년도에.
네, 네. 그러다 보니까 그때 이제 논리 들어가니까 와, 그냥 학부모들이 막 많이 샀던 그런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다.
아, 맞아, 맞아. 아, 아, 저걸 뭐 타고나야 되는 거 아니야, 그냥? 저걸 뭐 어떻게? 어? 시대의 어떤 흐름을 예언할 수는 없잖아. 어, 그냥 그 운이네, 저거는.
음.
운빨. 제목을 잘 짓고 운이 좋아야 된다.
네.
또 뭐 <laughs> 그다음 어, 내 책이랑 맞는 출판사가 따로 있다.
네. 그 다음에
그래서 첫 번째 출판사에서 내는 경우도 있지만 뭐 나중에 알고 보니까 뭐 삼십 번 퇴짜 맞았어요 이런 것도 있잖아요.
아, 아 맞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 해리포터도 그런 경우잖아요.
<clears throat>
뭐 그러니까 퇴짜를 맞고 그러면서 이제 잘 된다 이런 건데, 그건 좀 더 다르게 생각하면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퇴짜 자체의 문제가 아니라 퇴짜를 받으면서 점점 그 밀도나 이런 걸 높였을 것 같아요. 그걸 고치지 않고 그냥 낸 게 아니라 계속 고쳤을 것 같아요.
음.
<laughs> 그러면서 아마 더 좋아지지 않았을까 싶어요.
오. 네, 네.
그리고 어, 저것도 재밌네요. 초짜가 대박친다.
<laughs>
그러니까 첫 번째 거 처음
초, 초심자의 운 뭐 이런 건가요?
난 첫 번째 책 잘 안 됐는데. <laughs>
<laughs> 아니 왜 이렇게 가면 갈수록 쓸쓸해, 씁쓸해하세요?
남들 잘, 잘 팔린 책 얘기하니까 기분 나빠지네 점점. <laughs> 근데 이게 다 그런 것 같아.
음.
이 법칙이나 잘 팔린 책의 법칙 이런 것들은 사후에 이제 만들어지는 거잖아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끼워 맞춰지는 부분도 있고, 예, 그런데 항상 그런 건 있는 것 같아.
음.
어, 남들이 하라는 책 해봐야 소용없고 내가 하고 싶은 책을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내가 하고 싶은 책을 정말 잘 쓰면 어, 그게 이제 어떻게든 음, 음, 바람이 불어가지고 불이 붙을 것 같아.
음.
그냥 남이 쓰라는 책은 그냥 뻔한 거야.
음.
왜냐하면 책을 써보면 한 권 한 삼백 페이지짜리 책을 쓸, 쓴다 손 치면 그것에 대한 깊이나 관심이나 고민이나 이, 이 절대적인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음.
그런데 내가 좋아해야지만, 쓰고 싶어해야지만 그게 이제 깊이가 생기는 거거든요.
음. 음.
그래서 한 문장을 쓰더라도 좀 힘 있는 문장을 쓰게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이 베스트셀러의 법칙을 아는 건 아무 소용이 없다. 그냥 재미로 알아두는 거다. 지내, 지나고 보니까 어, 귀납적으로 보니까 이제 이런 책들이 잘 됐다. 그래서 이런 책들 통해서 그 시대상을 한번 이렇게 살펴볼 수 있다.
음.
뭐 이 정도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래서 다음 회차에는 저희가 또 주간 베스트셀러, 지금 한국에서 뭐가 잘 팔리고 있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